자, 색칠한 부분의 백분율이 다음과 같게 색칠을 하세요. 여기다 색칠을 하라는 거야. 사십오 퍼센트가 되게. 응? 야, 그럼 이게 우선 전체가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전체는 이십 칸이야. 전체가 이십 칸. 그러면 이 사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백분의 사십오를 뜻하는 거야. 그죠? 백 칸 중에서 사십오 칸에 해당하는 거야. 같은 말이죠. 그럼 오로 한번 나누면 이거는 이십 하고 이건 구잖아요. 이 말은 이십 칸 중에서 아홉 칸에 해당한다. 이 같은 말이죠. 이게 지금. 그렇죠? 그럼 이거 이십 칸이니까 아홉 칸 칠하면 되겠네. 어? 뭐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이렇게 칠하면 되잖아. 그죠?